지니킴 추천 여름 샌들, 어글리, 통굽, 메리제인, 스틸레토 힐까지. 5위입니다. 지니킴 스타일, 여름을 시원하게 16,900원으로 만나는 어글리 벨크로 샌들로 패션 완성. 통굽으로 편안함까지 더했어요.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4위입니다. 심플한 디자인의 5cm 힐로 여성스러움을 더한 여름 샌들이에요. 지금 지니킴에서 20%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부드러운 호주산 메리노울 소재로 만든 브루마스 메리제인 슈즈. 지니킴 스타일을 닮은 디자인에 51% 할인까지 더해 놀라운 가격으로 만날 수 있는 기회예요. 4cm 굽으로 편안함까지. 2위입니다. 세련된 V컷 디자인의 착한구두 스틸레토 힐. 지니킴 스타일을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 30% 할인으로 더욱 기분 좋은 쇼핑 기회를 잡으세요. 1위입니다. 베네통 크리스탈 샌들. 지니킴 스타일로 눈부신 반짝임. 28% 할인된 특별한 가격으로.